콩당?
도현아, 이 시간 되면 우리 그네 아파트는 다 그늘에 있어.
오, 아프다 너.
왜?
그 옆에 움직이는 거 부딪히면 아파.
도현아, 저거 해줘. 라이.
알겠어.
오, 천천히 해. 야, 도현아, 천천히 해. 라이바 떨어져.
라이 즐기고 있어.
나야 무서운데.
<laughs> 안 무서워. 야, 네 몸이 그렇게 들썩들썩거리는데. 도현아, 천천히. 도현아, 천천히 하라고. 라이 떨어지고 다치면 어떡할 거야, 너.
안 떨어져.
뭘 안 떨어져.
아니, 갑자기 등장해서 잔소리 하지 마.
아, 우리 아빠 팀이야.
오오오, 아빠 떨어지겠다.
머리도 이렇게.
내가 카메라 들고 있을까?
일로 갖고 와, 도현아.
나 앉은. 아빠, 우리 여기 같이 앉자.
라이야, 저거 뭐야?
물.
물, 분수.
여기 위로 이렇게 잡아하는 거잖아.
야, 역시 우리 놀이터는 그늘이야.
분수. 응?
위로 이렇게 물 나오는 건 분수고 밑에 있는 건 물이야.
어, 맞다. 밑에 있는 건 물이야.
분수에서 나오는 물은 물, 분수는 저기 위로 하는 거는 분수고.
무서워? 잘하네, 이제 이런 거. 와, 이 뭐야, 이거. 우와, 라이야, 일로 와봐.
라이 오고 있는데?
우와,
그래, 이거는 혼자 해도 되잖아.
엄청난 건데, 이거?
아빠도 초등학생 때 이런 거 했지?
라이도 이거 타? 아니, 우리 이런 거 없었어.
아빠 때는 이런 거 없었어.
라이야, 손잡이 꽉 잡아. 멈춰주세요.
라이 멈춰봐. 아, 도현이 멈춰봐.
라이야, 손 꽉 잡으면 돼. 다리 쫙 펴.
라이 이거 타봤어?
울렁, 울렁.
오오오.
그러면 여기 타라. 자, 여기 앉아봐.
여기 앉는다 아니야.
야, 이거 그만해, 그만해. 도현아, 그만해. 라이 내려와야 되겠다. 그만해, 도현아.
그러니까 나 혼자가 제일 좋아.
라이 내려와. 엄마한테 내려달라 그래.
점프. 점프.
야! 아빠 이거는 뭐게요?
뭐가? 이거 몰라.
상어.
상어? 도현이 위에 잡아야지, 위에. 위에.
아빠 이거 나이 발주다. 친구들도 맨날 여기 잡는데. 아빠
응?
키 안 되지, 아직.
누가 이거 나이 발주?
라인은 키가 작아서 더 크면 할 수 있어.
싫어.
너것만 타면 저거 무너지는 거 아니야?
안 무너져.
응?
엄마 요거 상어야. 상어인데 둘 다 잡혀 뭉치다.
라이 타봐.
이게 섬이야. 여기까지 와.
우와.
하나, 점프. 하나, 둘, 셋. 점프.
슈.
누가 이제 내 차례야.
슈. 슈.
아빠 나 이거 멈추면 이제 너무 유행이다. 아빠 도현이 혼자서 물 거야.
아니, 저거 하늘 봐. 이거 봐.
높다. 아빠, 집 높다.
응? 집이 높다고? 자, 나의 카메라 봐. 너것만 한번 보여줄까? 어이구, 어지러워. 카메라 보고 있으니까 어지럽다, 맞지, 라이야?
찍어줄게, 그거.
라이 눈 감아봐. 왜? 눈 감으면, 아니, 자라는 소리가 아니고, 눈 감고 이걸 타면 그 기분이 하늘을 나는 기분이야. 눈 감아봐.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
엄마 좋아.
아빠 봐.
아, 해봐.
라이 아빠 봐.
앉아. 일로 와. 아.
아.
지금 라이가 도현이 놀아주고.
아빠! 그만할래. 아이고. 잡는 거 아니야. 타는 거야. 라이언이 우리 이번에 손잡고 타자. 나야 기다려. 기다려. 멈춰. 그대로 멈춰라. 멈춰. 아빠 나도 이렇게 앉아줘. 너는 누워서 했어.
라이야, 지금 많이 놀았으니까 이제 그만 집에 가자. 자, 가자.
나 놀고 싶어.
많이 놀았으니까 집에 가자, 이제.
우리 집 앞에 그네 가자. 그네 놀이터 가자.
진짜야?
응.
약속?
응, 우리 집 앞에 그네 놀이터.
못 가.
야, 니는 안 시원해? 와, 니 여러분들 큰일 났다, 니네 지금. 얘는 그나마 좀 괜찮아. 라이야, 우리 집 앞에 있는 그네 놀이터 가자.
엄마, 난 뭐라고? 난 뭐야?
다른 놀이터 가지 말고 우리 그네 놀이터 갈 거야.
엄마, 나 이거 한 번만 더 타볼래.
그래, 한 번만 더 타. 가자. 한 번만 더 타. 킥보드 있는 데로 와. 자전거라.
먼저 가지 마.
자, 마지막.
왜? 우리 손잡고 타자. 거기 너가 자, 이제 가자.
자, 가자. 끝.
그네 놀이터 가자.
자, 라이야 간다. 안녕.
아빠!
엄마 갔어. 언니도 간다. 아빠도 간다. 라이야 간다.
자전거 어디 있어? 엄마, 내 자전거.
가자.
엄마, 내 자전거.
자전거 저 앞에 있네.
일단 타고 내려가자. 가자.
가자.
저 앞에 엘리베이터 있네. 타고 내려가자. 우리 아파트 놀이터.